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참돔.
참돔 썸.
아니네.
아이 뭐야. <laughs>
이다. 사이즈 좋다.
안녕하십니까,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어, 홍원항으로 타이바라 참돔을 한번 잡으러 왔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두 시 반 정도, 그러니까 거의 끝났죠. 어, 낚시가 거의 끝나가는 무렵인데, 하, 꽝 쳤습니다. <laughs> 어, 이 지금 제가 보통 얼굴 내놓고 이야기를 잘 안 하는데, 어, 이 이후에 이제 제가 뭐 참돔을 잡지 못하면 영상 올릴 게 없기 때문에 <laughs> 아, 뭐 물론 뭐 놀래미나 뭐 백조기 같은 잡어를 잡긴 잡았지만, 히트! 뭐야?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어, 경호 형, 경호 형, 경호 형. 어, 나도 온다, 나도 온다. 아이, 놀래미 같다. 아이, 놀래미다. <laughs> 아, 뭔데? 이야.
저쪽이.
어, 사이즈 좋아요. <laughs> 어, 백조기 사이즈 엄청 크네. 그래도 타이바라를 왔는데 참돔을 못 잡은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 일단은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 볼 건데요. 음, 오늘 참 힘든 낚시네요. 힘든 낚시 하고 있습니다. 날씨도 되게 좋고, 날씨도 되게 좋고, 물색도 좋은데 고기가 없습니다. 모자를, 광어 모자를 써서 그런가 봐요. 네, 참돔 모자를 쓰고 올걸. 아무튼 남은 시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배에서 참돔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올꽝이죠, 올꽝. 힘드네요. 누가 충남권에 참돔이 많이 나온다고.
어장 와요, 올리세요.
쑥쑥쑥. 어머, 미역을 잡았다.
빠르게 올리세요, 빠르게.
미역, 미역, 미역.
아, 한참 자는데 왜 아직 바다 위죠?
몇 시까지야?
일곱 시까지 한다 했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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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잡는 거 찍었어야지. 자고 있어. 아.
일곱 시까지였어요? 아, 그,
아, 물어 몇 시까지 할 것 같아서 안 하다가. 다섯 시 정도 하는 것 같아가지고.